자, 겨울인데도 요새 꽝을 안 치는 가다구TV, 지금 안면권에 해루질하러 바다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일이 펼쳐질지, 오늘도 꽝을 면할지 한번 지켜보시죠 여러분. Let's go! 어우, 야, 물 깊어 깊어 깊어. 그 많던 명주조개들은 지금 싹 사라졌어요. 그 흔하던 명주조개 없어 없어. 깨끗해. 클린 시트야. 지금 생각보다 많이 안 보여가지고 텐션이 좀 떨어졌는데 텐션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 주세요. B to the A to the A bang bang, B to the A to the bang bang. Yo DJ 뽕디스 party check it out. Gotta get it. 좋아, 잡으러 가는 거야. 가다구TV. 이런데 보면 또 해삼이 있을지 몰라요. 잘 살펴보면 해삼이 굴러다닐 수도 있고 뭐 쓸데없는 녀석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한번 뭐든지 한번 잡아보죠 뭐. 와우, 명주조개. 그 흔한 명주조개가 안 보이더니, 오, 여기 있네. 숨어있다. 조개, 명주조개 한 마리 득템. 이제 명주조개가 귀해졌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우와, 우와, 크다. 이거 사이즈 좋다. 살아있어 명주조개. 이야, 손 시려워가지고 호미로 담기. 야, 이게 안 담아지냐. 호미로. 이거 사이즈 좋다. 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명주조개. 와, 한 달 전만 해도 여기 명주조개 완전 밭이었는데 그냥 죽죽했는데 이제는 귀해졌어요. 명주조개가 너무 귀해졌어. 없어, 명주조개조차 없어. 이 겨울에는 명주조개 잡기도 너무 힘들어. 오, 아, 나 해삼인 줄 알았네. 설마 했네. 빠밤. 야, 진짜 귀신 나오겠다. 귀신 나오겠어. 와, 아무도 없냐? 귀여운 쫄짱게 한겨울에도 이렇게 살아 움직이고 있네. 명주, 명주 얘는 작다. 패스. 잘 살아 아이들아. 이 물웅덩이에는 뭐가 있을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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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한 달 전만 해도 흔하던 명주조개. 야, 물이 깊은데? 없어, 없어. 아, 껍데기야. 망했어. 명주가 귀해졌어요. 와, 이거 크다. 왕명주. 오, 와, 명주 사이즈 보소. 씻어봐. 샥샥샥. 자, 살아있죠. 와, 자, 이 겨울에 요거 귀한 거예요. 이 겨울에 명주조개. 여기도 살아있어. 이야, 살아있어. 이야, 귀한 조개가 되어버렸어. 이 한겨울이 되면서. 자, 명주조개가 간간히 나옵니다. 오, 싱싱해. 오, 사이사이 사이사이 숨어있는 명주조개 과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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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이, 있다이. 잠깐만, 안 다물어. 들어있는데 뒤졌어. 아이, 뒤졌어. 다시 넣어버려. 와, 바닷가 겨울바다. 야, 오늘 이 밤중에 이 넓은 해수욕장에 아무도 없어. 오늘도 독탕. 사람도 없고 다른 것도 없어. 따핫 따핫. 와, 따끄다. 왕건이, 왕건이 명주. 지금 간간히 명주조개로 꽝을 면하고 있습니다. 뭐 없나? 새로운 게 없나? 자, 저번부터 봤던 이상한 조개 있네. 납작한 조개. 아이, 껍질이야 이것도. 이것마저 껍질. 여러분, 또 오랜만에 명주조개. 오, 아주 싱싱해. 오, 좋아 좋아. 조개 껍질 보소. 오, 엄청 큰데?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어. 여기는 그냥 손으로 뽑아버려. 자, 있죠? 있어, 있어, 있어. 살아있어. 여기도 있다. 우, 오, 토실토실해. 아주 그냥 살이 토실토실. 계속 나와. 막 나와. 뒤졌어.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어. 여기 있어. 오, 여기도 있어. 연타석으로 이제 좀 돌아다니까 나오네. 잠깐, 피조개 껍질인가? 잠깐, 잠깐, 뭔가 있어. 에이, 껍질이었어. 에이, 당했어. 자, 자, 여기 또 있어. 명주조개. 자, 명주조개 또 있어. 여기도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명주조개가 있다. 여기도 있다. 야, 두 마리 연속으로 있어. 살 토실토실해. 역시 꽝은 없어. 우와하, 크다 크다. 우와, 왕토실, 왕토실, 왕명주. 우와, 이거는 진짜 크다. 이거는 진짜 크다 이거. 우와, 주먹명주. 우와, 우와, 껍질 진짜 크다. 껍질. 이야.
가다구TV.
자, 여기는 꽂지 해수욕장입니다. 꽂지 해수욕장에서 한번 다시 뒤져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왕건이 오랜만에 왕건이. 야, 야, 이 사이에 처박혔냐? 왕건이가 살아있을까? 꽝이야. 에이. 오, 있어, 있어, 있어. 썩었어. 어이, 이거 뒤졌네. 아, 꽂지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꽂지?
꽂지 해수욕장도 이거 맥을 못 추네, 이 한겨울에. 야, 정말 이 겨울 밤바다의 생생한 현장감, 이건 직접 나와봐야 알 수가 있죠. 너무 추운걸? 꽂지야, 한번 보여주라 오늘 너의 능력을. 아, 정말 이 겨울에는 그냥 운동한다 생각하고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찾겠다는 마음가짐은 헛된 꿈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뭐라 나오겠지. 그래도 이렇게 간간히 나와주는 우리 명주조개의 센스. 이야, 12월 달에는 여기 엄청 쏟아졌는데, 와, 1월부터는 아주 그냥 얼굴을 확 바꿔버리네. 아무것도 없어. 없어, 없어. 혹시나 하고 계속 둘러보고 있는데 없어. 야, 오늘 조과 와, 초라하다. 그래도 명주조개 먹을 만큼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힘겨운 겨울 해루질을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힘들게 잡아온 명주조개로 오늘은 명주조개 크림 우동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란도 올릴 거예요.
'Cause I'm a real love with you.
불이야, 불이야, 불이야!
When I'm looking pictures of you, I remember
자, 이렇게 크림 소스를 끓여줘요. 자, 소스가 끓으면은 아까 미리 삶아놨던 면을 투하해줍니다. 우동면 투하. 아우, 야, 튈 뻔했네. 우동면, 오, 좋아, 좋아. 맛이 있겠군. 요 녀석들은 잘 섞어줘야 돼요. 아, 옆에 또 탄다, 타. 아, 이런. 불 조절이 안 되는구만. 자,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습니다.
I'm feeling
자, 이렇게 크림 우동 위에다가 파슬리도 뿌려주고, 자, 후추도 한번 뿌려줍니다.
in your arms. I know I feel and I'll never be alone.
오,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은데?
Outside, yeah, you know how to make it shine.
자, 이쁜이 데코도 해주고,
You know that I'll be there
야채를 먹어야 돼, 건강에.
because you're everything to me.
그리고
I'm finally feeling
명란입니다. 어우, 이쁜 것 봐.
of what I dreamt, and now next to me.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명주조개.
I come to understand this is what I want to share, and that's what happens when we fall in love.
아까 미리 삶아놨습니다. 명주조개를 올려서 맛있게 한번 후루룩 해볼게요. 얘 한 마리?
This is real.
아, 안 이뻐. 옆에. 여러분 같이 한번 드셔보시죠. 자, 이렇게 완성된 명주조개 명란 크림 우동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람쥐. 아, 뭐 다람쥐야. 자, 일단은 명란. 아, 이거 꼈냐? 조개가 꼈어. 일단은 오, 명란. 이거 보이시죠? 와, 명란을 잘 섞어줘야 돼요.
보이시죠? 잘 섞어줘야 돼요. 와우, 비주얼 봐요, 비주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크림 묻힌 명주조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건 맛있어. 이건 뭐 말 안 해도 알 거예요. 대박 맛있어. 와, 명주조개. 와, 명주조개 보세요. 기가 막히구만. 자, 여러분 보이시죠? 와, 명주조개살. 대박 맛있어. 명주조개는 해감만 빼면은 진짜 맛있는 조개예요. 진짜 인정. 아, 명주조개. 저는 이걸 해감을 별도 안 하고 그냥 삶아서 빡빡 다 씻었어요. 이거 뒤집어 까가지고 씻으면은 돼요. 근데 좀 힘들다는 거. 명주 크림 우동면 먹어볼게요. 와, 너무 맛있어. 명란 들어가서 더 맛있어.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야, 대박. 명주와 명란과 이 크림 소스가 기가 막히구만. 삼박자 아주 딱 맞아. 여러분 진짜 기가 막혀. 최고, 최고. 와, 어떻게 간이 딱 맞냐? 와, 명주 맛있어. 명주는 그냥 기본적으로 맛있어. 요거를 갖다가 여러분, 와, 진짜 이건 찐이에요, 찐. 졸라 맛있어. 살짝 명주에서 모래가 씹혔는데 이 명란 크림에 묻혀버려, 묻혀. 너무 맛있어. 여러분, 차후에 이벤트 추첨을 통해서 이 특별한 요리를 제가 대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